안녕하세요. 홍김시대입니다. 물컹한 가지 반찬의 식감이 싫다면 이렇게 조리해보세요. 보통의 가지 반찬은 데치거나 찜기에 쪄서 만들죠. 이런 조리법은 수분을 더해주는 방식이라 아무래도 식감이 물컹해지기 쉽죠. 저는 가지를 어슷썰기해서 프라이팬에 약불로 놓고 굽습니다. 가지는 백 그램당 십칠 킬로칼로리의 저열량 식품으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또한 비타민이 다량 함유되어 피로회복에 좋고 가지의 보랏빛을 내는 안토시아닌계 색소인 히아신과 나스틴은 혈관 속에 쌓이는 노폐물을 제거하여 암이나 동맥경화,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의 세포가 산화되는 것을 늦춰주기 때문에 노화 방지 효과가 있고 폴리페놀 성분과 함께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뒤로 뒤집어가며 표면이 마르고 가지가 익으면 팬에서 꺼내줍니다. 요즘 햇양파 어디서든 쉽게 볼 수 있죠. 양파를 구워서 무쳐도 별미입니다. 햇양파도 썰어서 동일하게 구워 놓습니다. 이제 양념을 해볼게요. 마늘, 간장, 매실액, 고춧가루, 참기름, 참깨를 넣고 구워놓은 가지와 양파를 넣고 조물조물 무쳐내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조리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물컹하지 않고 맛있습니다.